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사십 년간 그들의 소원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간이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판사들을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할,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헤어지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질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오늘 본문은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하는 내용의 일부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 요한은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바보에서 배를 타고 밤빌리아에 있는 버가로 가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마가 요한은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가지 않고 버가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가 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에 선교하러 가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는가에 대한 의문이 들지만 사도행전의 저자는 명확하게 밝히지는 않습니다.
마가 요한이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선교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것에 학자들의 여러 견해가 있습니다. 다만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팔 절 말씀으로 유추해 보건대 바나바가 바울에게 마가 요한과 함께 동행할 것을 말하지만 바울이 그것이 옳지 않다고 말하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바울과 동행했던 마가 요한이 선교에 있어 바울과 의견이 일치하지 못함으로 인해 함께 동행하지 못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 요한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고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가서 계속해서 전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버가에서 안디옥으로 가게 되는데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도착한 후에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 가게 됩니다. 그곳 회당에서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낭독한 후에 유대교 회당 지도자는 십오 절 말씀에서 바울에게 사람을 보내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라고 말하면서 바울에게 설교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당시 회당 예배는 회당장이 성경 낭독자와 설교자를 선정하는 권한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회당에 모인 사람들 중 성경을 낭독할 사람과 대표로 기도할 사람, 그리고 적절한 교훈을 전해줄 사람을 지목해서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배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장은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바울에게 적절한 교훈을 해줄 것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에게 말할 기회가 생겼는데, 그래서 바울은 십육 절 말씀부터 회당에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설교하기를 시작합니다. 회당에 모인 사람들 대부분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여러 지역으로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었는데, 바울은 설교를 시작하면서 십육 절 말씀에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라고 말하면서 설교를 이어갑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아멘. 바울은 유대인들이 모여 앉은 회당에서 그들에게 전도하며 설교할 때 그들이 아주 친숙하게 잘 익히 알고 있는 쉐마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는 말로 설교를 시작합니다.
회당에 상당수의 사람이 유대인으로 개종한 사람들인 것을 고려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설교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할 때 회당에 앉아있는 회중을 고려하면서 설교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바울은 십칠 절 말씀부터 본격적으로 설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큰 권능으로 인도하셨냐? 특별히 하나님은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광야에서 사십 년간 백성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또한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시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사백오십 년이 걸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보내주셔서 백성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원하셨습니다. 그 후에 백성들을 왕을 구하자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가 사십 년간 있는 후에 폐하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 다윗을 왕으로 세우셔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대로 후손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를 바울은 이스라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을 먼저 말하면서 그 후에 언약의 성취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데, 이러한 설교 방식은 스데반의 설교와 매우 흡사합니다. 스데반이 이스라엘의 기원과 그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것처럼 사도 바울도 이스라엘의 기원과 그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는 점에서 스데반의 설교와 바울의 설교가 흡사하다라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스데반은 아브라함과 야곱의 이야기를 이어서 유대인의 죄를 지적했지만 바울은 유대인의 죄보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강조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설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그릇된 신앙의 태도로 광야 생활을 했지만 하나님은 택한 백성의 그릇된 소행을 참으시면서 언약의 신실함을 위해 끝까지 부모가 마치 자식을 품 안에 안듯이 사랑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을 설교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역사는 궁극적으로 이십삼 절 말씀과 같이 결국 이 모든 것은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즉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의 가문을 통해 났다는 것을 바울은 설교를 통해서 전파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회당에서 설교할 때 출애굽 이후 다윗까지의 역사를 통해 다윗의 자손으로 예언된 메시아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회당에서 전파한 것입니다. 유대인을 대상으로 하는 설교이기에 그들에게 복음을 호소력 있게 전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말한 것입니다. 바로 다윗의 후손 중에 이스라엘의 구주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고 약속했던 말씀이 누구를 향한 말씀이었냐? 바로 그 구주가 되시는, 우리의 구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바울이 선포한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에서는 회개의 세례를 전한 세례 요한이 그리스도의 선구자였음을 말하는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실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멘. 세례 요한도 예수를 가리켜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설교는 출애굽 때부터 세례 요한 때까지의 이스라엘 역사를 돌아보며 예수께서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약속하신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회당에 앉은 많은 사람들을 향해 형제들아 라고 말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핍박하는 일에 열심을 품었던 바울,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바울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능력 있게 전하는 선교의 일꾼으로서 설교를 함으로 복음의 일의 시작을 앞장섭니다. 오늘날 우리도 바울과 같이 기회가 주어진 대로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구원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오늘도 여전히 이 땅에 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역사를 통해서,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 현장인 우리들의 삶의 상황을 배제한다면 복음을 효과적으로 적실하게 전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설교자의 목회자만의 몫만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처럼 지금도 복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하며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도 우리의 입술을 통해 전해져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면서 언제나 선교의 현장에 바울처럼 헌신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졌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최고의 선물로 생각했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은 요한을 그리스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윗도 요한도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최고의 선물도 그리스도도 아니었습니다. 다윗과 요한은 영원한 생명을 줄 아무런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세상에서 가장 귀한 선물일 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복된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나도 바울과 같이 부름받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요 세상 가운데 복음의 전달자요 선교사임을 잊지 마시고 삶의 자리에서 예수의 이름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을 통해 그의 선교의 현장 가운데 끊임없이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이 헌신하여 복음을 능력 있게 전할 수 있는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고 어떤 민족에든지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설득력 있는 말들을 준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신 말씀 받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기도의 제목마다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께 드리는 간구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한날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